1991년 서울의 한 허름한 스튜디오. 서태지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자신만의 음악에 몰두한다. 당시 주류 음악과는 너무나 다른 낯선 비트와 멜로디에 밤낮 없이 시달렸다. 그의 머릿속엔 오직 새로운 시대의 소리만이 가득했다.
완성된 데모를 들고 찾아간 방송국에서 냉담한 반응만이 돌아왔다. "이건 대체 무슨 음악이야? 대중은 이런 걸 원하지 않아." 프로듀서의 비웃음에 서태지는 주먹을 꽉 쥐었다. 하지만 그의 눈은 흔들림 없이 확신으로 가득했다.
좌절의 순간 운명처럼 양현석과 이주노가 나타났다. 그들은 서태지의 음악에 숨겨진 가능성을 한눈에 알아보았다. 셋은 스튜디오에 모여 밤새도록 연습했고 그들의 에너지와 열정은 낡은 스튜디오를 뜨겁게 달구었다. 마침내 서태지와 아이들이 탄생하는 순간이었다.
난 알아요의 가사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었다. 당시 기성세대의 획일적인 교육과 사회에 대한 젊은 세대의 은밀한 반항이자 시대의 변화를 선언하는 메시지였다. 난 알아요. 모두가 변해간다는 것을. 가사는 침묵하는 청춘들에게 가장 먼저 전하는 울림이었다.
1992년 난 알아요는 폭풍처럼 대중음악계를 휩쓸었다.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음악과 퍼포먼스에 대한민국은 열광했다. 획일화된 사회에 지쳐있던 젊은이들은 이들의 음악에서 해방감을 느꼈고 새로운 문화의 시작을 알리는 X세대가 탄생했다. 그것은 단순한 히트곡이 아닌 거대한 문화혁명의 서막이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